2023년 7월 둘째 주 새벽 단상. 전능하신 하나님은 지구 세상 모든 자들에게 태양이 골고루 비침같이 매일 관용을 베풀어 주신다. 전능자 하나님의 관용이란 긍휼과 자비하심과 용서와 불쌍히 여기심과 도와주심과 이끌어 주심과 함께 해주심과 고쳐주심과 고통을 제하여 주심과 축복해 주심과 강하게 해주심과 눌림을 받는 자를 빼내어 주심과 악한 자와 강한 자에게 두려운 고통을 받는 자를 친히 이끌어내 주시고 악한 자와 강한 자의 그 행위대로 속 시원하게 갚아주시고 배고픈 자와 주린 자를 챙겨주심과 이외 수백 가지들이다. 이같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해주셔도 감사하고 믿고 사랑하지 않느냐. 하나님이 보낸 구원자로 이같이 하게 명하고 같이 도우셨다. 너희도 관용을 베풀며 살아라. 예수님이 육신을 가지고 세상에 있을 때도 힘드셨고 지금은 영체 몸이어도 힘드시다. 왜? 예수님이 구출하는 자들은 육신이 연약하기에 조석으로 변화무쌍함으로 그런 자들을 매일 수십억 대해야 되기 때문이다. 따져보면 안다. 살인 혹은 죽음의 사고 등으로 매시간 수없이 자기 삶을 따라 사망으로 가는 영들의 모습을 보고 도와주면 사망에서 생명권에 오는 자가 있는데 도와줘야 되지 않겠느냐. 운동도 배워야 재미있게 오래 하듯이 기도하는 것도 배워야 뜻있게 지루하지 않게 오래 한다. 꼭 배워야 한다. 육신일생, 영혼 영원토록 지구만하게 영향을 크게 받는데 배우고 기도를 깊이 해야 되지 않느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대화하는데 가볍게 여기느냐. 생명과 바꾸게 귀하게 여겨라. 가볍게 여기면 자기 생명 하나 구원하기도 힘들다. 배우고 아는 자는 쉽게 인생 살아간다. 놀고 게을러서 배우지 않고 고통으로 인생들을 살아간다. 한번 배우면 평생 써먹는다. 모르는 자에 비하면 그 얻는 것이 어떠하겠느냐. 모르는 자가 지옥 가고 알면서도 행치 않는 자가 영원한 고통의 세계로 간다. 전능자 하나님을 매일 배우라. 깊은 것을 배우고 그것을 행하면 얼마나 큰 것을 얻는지 받는 자만 안다.
하나님이 허락한 뜻 안에 있는 것 중에 하나님의 깊은 뜻 하나를 깨닫고 행하면 그 하나가 자기를 첨단으로 육도 영도 성공하게 한다. 어떤 것인지 지금은 말할 수 없으나 때가 되면 말해주리라. 하나님의 속뜻, 그 마음에 인봉된 것을 떼면 그가 사명자가 되기도 한다. 찾고 보면 찾아야 될 것이 많고도 많다. 몰라서 하나님이 허락한 것도 평생 못하고 죽는다. 죽은 후에 몸이 타고 녹게 후회한다. 이것이 참으로 억울한 것이다. 전능자 하나님, 영원하신 절대자의 그 말을 지키면 그 얼마나 큰 자냐. 만물도 존재물도 사람의 육도 혼도 영도 만드는 대로 그 형상이 아름답게 되고 권세 있게 되고 귀한 자가 된다. 영계에 가서 영을 보면 세상에 살 때 육이 얼마나 영을 위해 살았나 알게 된다. 뿐만 아니라 영의 집을 보면 영의 세계 황금 천국이나 천국에서 그 얼마나 귀한 자로 사는 자인가 안다. 영들도 사명이 다 있다. 세상에서 살 때 공적을 세운 것에 따라 사명을 준다. 어떤 영은 빛이 해같이 나고 어떤 영은 달같이 아름답고 어떤 영은 별같이 빛나기도 한다. 하나님이 뜻이 있어 행하실지라도 기도하여야 함께 행함이 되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것이다. 기도해야 하나님의 행하심을 알기 때문이다. 기도해야 하나님이 움직이신다. 일을 맡기고 내가 함께 안 하면 혼자 인성으로 하는 자가 되니 내가 함께 하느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고 사랑함을 사람을 통해서 배웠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기보다 자신이 세상 사람과 접하면서 배우고 하나님께 행하는 것이다. 산자가 말해줘야 살아난다. 죽은 자가 말해주면 살아나지 않고 더 죽는다. 죽은 자가 말한 것을 산자가 듣고 믿으면 그 역시 죽는다. 자기 것, 자기 좋은 대로 하더라도 사람들은 이해 못하면 흉보고 오해하고 나쁜 소문을 내기에 항상 조심해야 한다. 세상이 악하고 사람들이 낱말하기 좋아하니 자기 좋은 대로 생각대로 말을 한다. 하나님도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자기 말로 자기마다 심판을 받는다 하셨다. 사람들 무지하기에 자기가 소원했던 합당한 일을 하여도 보는 자는 무지대로 판단하고 말을 한다. 그러기에 자기 할 일을 해도 지혜롭게 하여라. 내 하는 일 너는 합당하여도 사람들이 오해하고 또 험담하니 스스로 조심하여라.
하나님이 너의 수고로 인하여 허락한 것이라도 지혜롭게 자기만 은밀히 하여라. 보는 자들이 험담할까 함이다. 하나님, 성령, 주 뜻대로 하면 여기가 낫고 못하면 저기가 낫다. 말씀이 핵이다. 말씀 주면 잘한 것이다. 아멘.